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제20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제20장 7절부터 12절까지. 찾았으면 한번 아멘. 그럼 한 음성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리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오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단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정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여 한 우리 성가대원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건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 땅 살아간 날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가대 되게 하옵소서. 이래 종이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허물과 죄를 십자가 밑에 다 묻으셨으니 이제 우리의 죄를 지고 무덤에 들어가서 죄를 다 묻어버리고 부활하셨으니 십자가의 보혈 피로 씻었으니 의로운 자로 서서 말씀을 전하는 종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입술에 하나님의 영을 물려 필요한 말씀 잘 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온 온 식구들이 하나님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큰 축복을 받는 시간 꼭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 때문에 병원에 있는 권사님이나 식구들이나 코로나 때문에 오늘도 이제 PCR 검사에 갔던 사람이나 또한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이제 격리되어 있는 사람들까지라도 하나님께서 손 얹어 안수하셔서 질고가 급속도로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역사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고 들을 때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도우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 평강, 축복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옆분들하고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당신은 복받을 분입니다. 오늘 큰 은혜 받읍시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요. 말씀에 집중합시다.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여러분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여기 오는 것이 아니고 주일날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는 겁니다. 예배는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꾸 나에게 맞추지 말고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복 있는 시간, 이 시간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참 복 받기를 원하지요. 그래서 이 땅에 기름진 복도 받기도 원하고 오래 살고 장수해서 멋지게 살아가는 축복 받기도 원하고 지위도 명예도 권세도 있어서 큰소리치며 살기도 원하고 자손들이 잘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탁탁 큰소리치며 살기도 원합니다. 이것들 다 복이라 그럽니다. 예수 믿는 사람 여기 한 가지 더 복이 필요하는데 더 큰 복, 더 위에 있는 복이 어떤 것이냐 따라해 볼래요? 신령한 복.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이 성전에 왔으니 신령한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려와서 우리를 성령으로 감싸고 성령으로 나를 주장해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처럼 여러분의 입에서 방언이 터지고 환상을 보고 병이 치유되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서 많은 영혼을 건질 수 있는 이런 신령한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저는 사도행전 제20장 7절부터 10절을 중심해서 이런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그게 누구냐 그러면 유두고라는 사람이에요. 유두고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는 축복받는 사람이 돼야지 유두고 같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던 도중에 드로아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이 지역에서 일주일간 있으면서 복음을 전할 때 생겼던 사건입니다. 근데 드로아에 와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데 짧게 간단하게 시간 맞춰서 끝내줬으면 좋았을 것을 사도 바울이 설교를 하는데 얼마나 길게 하는지 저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날이 새도록까지 설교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3차 이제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귀환하면 사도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 잡혀가지고 저 로마로 이송돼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고 순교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얘기를 쭉 하는데 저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날이 새도록까지 설교를 하니까 얼마나 힘드는지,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몰라요. 바울 사도의 설교를 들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는지 모릅니다. 1층에도 사람이 꽉 찼고 2층에도 꽉 찼고 3층 다락에도 사람이 꽉 차도록까지 사람이 모여서 설교를 듣는데, 설교를 잠깐 하고 끝내주면 좋을 텐데 안 끝내는 거예요. 징글징글하게 안 끝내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밤이 새도록 설교를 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꽉 찼단 말이에요. 3층까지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유두고라는 사람이 오늘 성경만 보면 그렇게 나와요. 9절에 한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뭐했더라? 죽었더라. 일으켜보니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을 제목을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일으켜보니 말씀 그대로 죽었더라. 다른 거 제목하지 말고 말씀대로 일으켜보니 죽었더라. 그러면 도대체 유두고가 왜 일으켜보니 죽었냐 말이에요. 우리는 죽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은 죽을 몸이 사는 역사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유두고가 3층에 걸터 앉았다가 떨어져 죽었냐 그 말이에요. 그 죽은 이유가 뭐냐. 일으켜보니 왜 죽었냐 그 말이에요. 그 첫 번째 따라합시다. 유두고는 아마도 시간을 엄수하지 않았을 것이다. 물론 여기 말씀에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체 내용을 유추해 봤을 때 거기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그 건물에 사람들이 너무 꽉 차 있었고 저녁부터 새벽까지 말씀을 전했다 그런 걸 보면 미리 바울이 온다는 말을 듣고 사람들이 미리 다 와가지고 앞자리를 다 차지했단 말이에요. 하여튼 성경 전체의 내용을 봤을 때, 유추해 봤을 때 사람들이 전부 빨리 와서 바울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으니까 앞자리부터 앉았을 거란 말이에요. 차곡차곡 사람이 앉다 보니까 늦게 온 사람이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1층도 꽉 찼어요. 2층도 꽉 찼어요. 그러니까 3층으로 올라가서 거기도 꽉 찬 거예요. 있을 장소가 없으니까 어디로 갔느냐? 창문으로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창문으로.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떨어져 죽어버렸거든요. 왜 그러면 3층 창문에 걸터 앉았을까? 유추해 봤을 때 시간 전에 미리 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시간 전에 미리 왔더라면 앞자리를 다 차지했을 것인데 시간 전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3층으로 올라가서 또 3층의 창문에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 청년 유두고가 시간 전에 예배에 참석하였더라면 절대로 3층 그 창문에 걸터 앉아서 예배할 리가 없습니다. 사유와 어찌되었던 시간이 늘어나 지각을 하고 보니 방 안에는 만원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앉아버렸고 앉을 자리가 없으니 2층으로 올라갔다가 3층으로 올라갔다가 3층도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창문에 걸쳐 앉았다고 생각이 든다고 말이에요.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이것이 바로 청년 유두고가 3층 창문에서 떨어져서 결국 죽었다고 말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은 3층에 올라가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죽었는데, 그걸 좀 더 이 전체 본문을 내용을 쭉 훑어서 유추해 보면 일찍 왔으면 3층에 올라가 1층도 있고 2층도 있는데 3층에 올라갔겠어요? 그것도 창문에 앉았겠어요? 미리 왔더라면 바울 사도의 말을 들으려고 앞자리에 앉았겠죠. 늦게 오다 보니까 앉을 자리를 다 빼앗기고 3층 창문에 걸터 앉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시간이 정말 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시간이 잘 지켜야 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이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자신들도 시간을 엄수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간을 철저하게 예배 시간 지키고 기도 시간 지키고 말씀 듣는 것 잘 지키고 모든 시간을 철두철미하게 지킬 때에 그 사람이 신뢰가 가는 겁니다. 또 알지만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쭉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옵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하고 미련한 다섯 처녀가 똑같이 신랑 맞이로 나갑니다. 등불 들고. 그런데 지혜로운 여인은 기름을 준비하고 지혜롭지 못한 여인은 등과 그냥 불만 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불 안 킨 게 아니에요.
근데 시간이 신랑이 더디 오니까 거기 보니까 기름 가지고 간 처녀도 졸고 기름을 안 가져간 처녀도 졸았다 그랬지, 기름 가지고 간 처녀는 안 졸고 기름 안 가져간 처녀는 졸았다. 그런 말에 다 졸며 잘 세라 그랬어요. 방쯤쯤 되어가지고 신랑이다. 그런데 보니까 불이 깜빡깜빡 꺼지는 거예요. 그러자 슬기로운 여인들은 가져갔던 기름을 등에 확 넣으니까 불이 확 일어나 밝히 길을 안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자 지혜롭지 못한 여인이 야, 나도 좀 그 기름 좀 주라 그랬더니 이거 여기다 이거 다 넣어야 돼. 안 그러면 저 결혼식 끝나도록까지 못 켜. 차라리 파는 자에게 갔다 와. 그때야 부랴부랴 파는 자에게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 뛰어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문이 닫혀버렸어요. 시간 지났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문을 두들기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도 많으시고 마음도 넓으시는데 신랑이 예수님인데 아, 문 열어주면서 이제야 왔냐, 얼마나 고생했냐 그럴 줄 알았는데 너는 여기 못 들어온다. 끝났어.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겠어. 밖 어두운데 슬피 울며 이를 갈아라 그랬잖아요. 시간을 잘 안 지키니까 그런 거예요. 시간을 잘 안 지키니까 신랑도 만나지 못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갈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거룩한 성도들 예배 시간 엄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유두고가 예배 시간에 빨리 왔더라면 앞자리에 앉았다니까요. 떨어져 죽지 않았어요. 약속 시간도 예수 믿는 사람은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약속 시간도 잘 지켜야 됩니다. 다른 이들 하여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믿을만해 이렇게 신뢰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시간 엄수하지 않았다가 결국 유두고는 3층 창문에 걸터 앉았고 결국 그것 때문에 떨어져 죽고 말았다. 그 말. 신앙생활에 있어도 시간 엄수하지 않으면 믿음이 떨어집니다. 신앙이 떨어집니다. 나중에 예배하는 예배에 별로 정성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시간 엄수해서 예배에 늦지 말고, 그래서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떨어져 죽는 유두고 같은 신앙 가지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왜 유두고가 3층 창문에 걸터 앉았다 떨어졌느냐? 따라합시다. 앉을 자리를 잘못 잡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앉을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9절 다시 읽습니다. 9절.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라고 했습니다. 창에 걸터 앉아 있어요. 왜 걸터 앉아 있습니까? 창문 안쪽에 어찌됐든 창문 안쪽에 서 있더라도 서 있어야 되는데 걸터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앉을 자리에 잘못 앉았어요. 그것이 3층 창문에서 그냥 떨어져 죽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적어도 사람다운 사람은 자기가 앉아야 할 자리가 어디고 앉지 말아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아는 사람이 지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창문에 걸터 앉아서 설교를 듣는다? 그거 보기에도 민망스럽습니다. 장소를 잘못 잡은 겁니다. 이런 것처럼 오늘 나도 여러분도 어린아이도 아니고 신앙생활에 어른 같은 신자라면 앉을 자리 바로 앉아야 합니다. 어린아이는 앉을 자리를 구분 안 해요. 자기가 배설을 이렇게 그에 안고 깔고 앉습니다. 이게 못이 있는지 유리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그거 개의치 않아요. 그냥 아무 때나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지각이 있는 어른들은 그런데 앉지를 않습니다. 앉을 자리를 바로 앉는다 그 말이에요. 지각이 있는 사람은 분명히 내가 앉고 일어섬이 어디에야 된 것을 안다는 겁니다. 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거룩하고 성숙한 성도 또한 신앙인으로서 앉을 자리에 앉고 앉지 않아야 할 자리는 앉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예배 시간에 교회에 나와 예배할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리에 앉아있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 만나고 혹은 세상 사람과 함께 앉아서 그래서 거기에 앉아 있다면 결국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을 겁니다. 신앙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시간이 되었는데도 예배 자리 오지 아니하고 세상 친구 만나서 나 절대 세상 친구하고 달라, 그거 안 되는 거예요. 따라가게 돼 있어요. 기도 시간에 기도할 자리에 안 오고 다른 데가 앉아 있다면 그 사람 따라가는 거지요. 그러면 오늘 이곳에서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제부터 우리들이 앉아야 할 자리를 분명히 알아서 바르게 앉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엄마는 엄마의 자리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버지의 자리가 있습니다. 선생은 선생의 자리가 있습니다. 집사는 집사의 자리, 성도는 성도의 자리, 장로는 장로의 자리, 목사는 목사의 자리, 권사는 권사의 자리, 지도하는 지도자는 지도자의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유두고는 자기가 앉아야 할 자리를 잘못 잡았단 말이에요. 왜 창문에 걸터 앉냐고. 늦게 왔더라면 창문 앞에 서서라도 예배를 드렸으면 떨어져 죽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결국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결국 떨어져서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앉아야 할 자리를 바로 앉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따라합시다. 깊이 졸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깊이, 9절 다시 봅시다. 9절, 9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두고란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더라. 깊이 졸다가 떨어 죽었다. 아니, 3층에 앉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칩시다. 거기서 졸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되죠.
지금 예배 시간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영적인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졸면 안 되잖아. 옆 사람 인사해봐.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되지. 시작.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좀요. 감정을 넣어가지고 해요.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되지. 시작. 아, 감정을 집어넣으라니까요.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되지. 시작. 예배 시간에 졸면 어떡해요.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영혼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데 자지 말아야 할 곳에서 잤단 말이에요, 유두고가. 아, 그 위험한 3층 난간에서 창문에 걸터 앉아 깊이 졸으면 안 되잖아요. 설교를 길게 했다고요? 아니요. 아무리 길게 해도 거기 서면 안 돼, 그 자리에 앉으면 안 돼, 거기서 깊이 졸으면 안 돼요. 깊이 자면 안 될 곳이 많이 있습니다. 군대 가면 보초를 서는데 보초가 졸면 그건 그거 다 나라 망하는 거예요. 지켜야지. 물에 빠진 사람이 졸면, 물에 빠져서 오래 있으면 제일 무서운 게 뭐냐? 배고픔도 아니에요. 목마름도 아니에요. 조는 거예요. 졸면 죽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잠자는 것은 영적으로 죽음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오늘 유두고는 앉지 말아야 할 자리에 앉았고 깊이 졸다가 떨어져 죽었습니다. 깊이 조니까 어찌 됐습니까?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오잖아요. 들어오지 않잖아요. 신령한 은혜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영적으로 완전히 마음의 문이 닫혀졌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그가 살 수 있겠냐 말이에요. 죽는 거지. 말씀 마치겠습니다. 나도 여러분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두고처럼 신앙생활 떨어져 죽는 사람 되면 안 돼. 그래서 미리미리 시간 전에 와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시간 잘 지키고 사람과도 시간 잘 지키고 앉을 자리에 앉아야 돼. 예수 믿는 사람이 앉을 자리에 가지 말 자리에 안 가야지. 그리고 깊이 세상 잠자고 영적인 잠자다가 떨어져 죽는 자가 아니라 깨어서, 이제는 깨어서 자다 깰 때가 벌써 지났다 그랬으니, 그래서 은혜 받는 우리 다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 성전에 보내시고 와서 주어진 말씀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유두고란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떨어져 죽었더라. 오늘 절대 우리 이런 사람 안 돼야 됩니다. 우리 그런 사람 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